자, a분의 b 플러스 c, b분의 c 플러스 a, c분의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자, 양수 조건들 보이니까 약간 산술기하 떠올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상태로는 안 되니까 우리가 좀 식을 변형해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다 분리시켜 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은 a분의 b 더하기 a분의 c, b분의 c 더하기 b분의 a, c분의 a 더하기 c분의 b. 그러면은 c분의 b랑 b분의 c, 그리고 b분의 a랑 a분의 b, c분의 a랑 a분의 c 각각 각각 산술기하 평균 해주면은 a분의 b 플러스 b분의 a는 2보다 2루트 곱하면 1이죠. 근데 이때도 a분의 b랑 b분의 a가 같아야 되니까 그런 조건이 필요할 거고요. 그 다음에 a분의 c 더하기 c분의 a도 2루트 하면은 1이니까 c분의 a하고 a분의 c하고 같아야 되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마지막 게 뭐지? B분의 c 더하기 c분의 b도 2 이상이고 등호 조건은 <clears throat> b분의 c는 c분의 b. 결국 a제곱은 b제곱, a제곱은 c제곱, b제곱은 c제곱인데 a랑 b랑 같다는 의미겠지. 왜? 다 양수였으니까 a랑 c랑 같고 b랑 c랑 같고 결국에는 a, b, c가 다 똑같을 때 성립하는 거겠죠. 그래서 다 최소값이 2, 2, 2니까 6이 답이 되겠네요.